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예.
류제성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전화 연결 감사해요.
아유, 아닙니다. 이렇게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저는 생각도 못했는데 우리 이해민 의원님께서 먼저 제안해 주셨어요. 라디오 이렇게 전화 연결을 해보면 어떻겠냐고 해서 전 너무 감사하죠.
예.
<laughs> 네, 일단 좀 짧게 여쭤볼게요.
아유, 예, 제가 감사합니다. 예. 예.
음, 제가 이력을 잠깐 봤더니 어, 사법고시 패스하시고 남다른 음, 개인의 조금 이렇게 행보를 하셨어요.
예. 예.
네, 민변 사무총장, 차장, 그 다음에 뭐 국정원에서 벌어진 일에 대한 인권조사, 예, 그 다음에 또 인권위에서도 자문위원 하시고, 그 잘 나가는 길 가실 수 있었는데 <laughs> 이렇게 이런 길을 선택하신 무슨 어떤 삶의 계기?
사무차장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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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게 있으셨나요?
예, 뭐 사실 저는 이제 학, 대학 다닐 때는 뭐 학생 운동을 하거나 하지는 않았는데, 이제 항상 생각했던 것이 이제 사법시험 합격하면 아, 뭔가 좀 공익적인 일을 하고 싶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네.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사법시험 할 때 한겨레 이십일을 항상 정기구독을 했는데, 어, 거기 보면 이제 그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이나, 어, 지금 뭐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만, 그리고 이제 강제동원 피해자들, 이제 이런 분들을 위한 소송을 하는 이제 변호사들 이야기, 한국과 일본, 어, 이런 걸 보면서 아, 이런 일을 하고 싶다, 이제 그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뭐 자연스럽게 이제 민변에 가입을 하게 됐고, 어, 또 민변에 상근하면서 이제 사무차장도 하게 됐고, 그런 지향이, 어, 제일 큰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음. 음. 우리 유보님 부산 토백이세요?
예, 근데 이제 출생하고 나고 자란 곳은 경남 양산이라는 옛, 옛날 시골이고, 그런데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는 다 이제 졸업을 부산에서 했습니다.
아, 양산. 예. 음, 아, 그러셨군요.
예.
근데 결심 자체는 너무 아름답고 각오가 대단하신 건데 이게 승산을 볼 때는 <laughs> 이게 어렵다는 주변의 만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물론 어려운 거는 어려운 것을 알고 출마를 했고, 어, 그러나 이제, 이제 부산이 언제나 뭐 선거만 하면 실망하고 아쉬워하고, 하, 왜 이러나 이럴 수만은 없다. 뭔가 이제 새로운 변화가 필요한데, 그게 이제 지금까지 민주당도 정말 열심히 하고 계속 도전했지만 이제 성공하지 못했고, 이번에 이제 윤석열 정부에 대한 국정 지지도가 엄청나게 낮고 비판 여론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부산에서는 다 총선에서 단 한 석밖에 이기지 못했거든요.
음. 예, 예.
그런데 이제 조국 혁신당은 이제 뭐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어떤 돌풍을 일으켰습니다. 그게 이제 국민적인 울분이나 염원을 담아냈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그리고 이제 제가 사는 금정에서도 어, 비례대표 어, 득표율이 이제 조국혁신당이 민주당보다 높게 나왔습니다. 이십일 퍼센트 이상으로.
예예.
어, 그렇기 때문에 다시 민주당으로 어, 도전하는 것보다는 조국혁신당으로 도전을 하면 가능성이 더 있다.
음. 음.
그리고 어, 저는 이제 비록 정치 신인이고 인지도가 낮지만 어, 이제 주민들이 저의 이력이나 어, 결국 그 사람의 장래는 그 사람의 과거를 보고 예측할 수밖에 없다.
네.
어, 지금 하는 아무리 뭐 유려한 말을 꾸며내더라도 결국 그 사람의 과거가 그 사람의 미래를 예측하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저의 과거와 어떤 저의 진, 진심과 이런 것을 담아내면, 조국 혁신당에서 담아내면 유의미한 변화를 일으킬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 후보님, 지금 저희 채팅창에요.
예. 예.
어, 박메이라는 우리의 참여하신 시청자분께서 공개 토론 몇 번 하여 분위기 띄우고 경선에서 후보 단일화하면 국짐당 이길 수 있습니다.
예. 예.
<laughs> 라고 선거 전술을 알려주셨는데 어, 오늘 지금 이해민 의원님 통해서 들은 바로는 오늘 후보 단일화 제안을 하셨다고요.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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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후보 단일화 제안은 이미 이제 조국 대표께서 두어 번 했고, 어, 그런데 이제 국, 그 민주당에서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아무 답변이 없어서 제가 그것을 다시 한번 촉구하면서, 그런데 무, 어, 원칙은 공개 토론을 거친 단일화여야 된다.
네. 음. 네, 네.
그래야 주민들이 그 후보의 장단점을 파악하고, 어, 정책을 검토하고, 그래서 누가 진짜 일 대일 대결에 나섰을 때 국민의힘에 이길 수 있는 실력 있는 후보인가 검증을 하는 기회를 제공하고 알 권리를 충족시켜줘야 된다.
음. 음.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이제 보궐선거는 투표율이 이제 오십 퍼센트 초반밖에 안 되기 때문에 관심이 없는데, 그 과정을 통해서 이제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어, 범야권 진보진영의 결집을 일으킬 수 있다.
네, 네.
어느 한쪽이 단순 에이알에스 여론조사를 통해서 사퇴하는 방식으로는 어, 어, 어느 한 후보를 지지했던 그 지지자들이 상대방 후보로 다 넘어가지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음.
이 토론의 과정을 거쳐야 그 지지자들이 상대방 지지자로 옮겨갈 수 있고, 그 과정에서 선거에 무관심했던, 그러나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는 비판적인 이런 중도층까지도 흡수할 수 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공개 토론을 거치는 단일화여야만 한다. 이것이 이제 저희의 입장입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우리 이해민 의원님께서 금정을 이제 마구마구 내려가실 것 같은데요.
예.
<laughs> 이미 만나셨고요. 우리 의원님께서 이렇게 시청자분들 듣는 이 자리를 통해서 격려도 좋고, 어, 이분 목소리를 통해서 들려주고 싶은 말씀이나 질문도 좋고 한번 하시죠.
예.
네, 지금 우리 후보자님 이틀 동안 이렇게 옆에 계속 붙어 다녔더니 아주 오랫동안 보아온 사이 같고요.
네.
지금 목소리에서 들으셨듯이 너무 어, 믿음이 막 생기지 않나요?
예.
뭐 엄청 듬직한 점잖고 어, 네, 굉장히 젠틀하신데 젠틀하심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선거운동을 할 때 이렇게 저한테 사람들이 조곤조곤 사람들이 팩폭 잘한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약간 비슷한 과세요.
아니 이게 부산 남자의 목소리가 어쩜 이렇게 점잖해. <laughs> 예. 음.
네, 조곤조곤하신 스타일이시고 진심을, 진심이 전달되는 그런 스타일이세요.
아. 네. 음.
그런데 사실 우리 후보자께서 가진 병기가 하나 더 있어요.
아 뭔가요?
후보자님,
뭡니까? 저도 궁-
<laughs> 네.
<laughs> 어, 배우자님 자랑도 조금 해주시죠.
아, 예.
<laughs>
아 예.
예, 지금 이제 우리 캠프 내에서도 그렇고, 우리 당원분들도 그렇고, 이제 골목의 시장 상인분들도 그렇고, 아, 저희 아내에 대해서, 아, 너무 열심히 한다. 그리고 잘한다.
음.
근데 그게 이제 제 와이프가 이제 성격상도 그렇고, 어, 이제 그 공감을 잘하고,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잘 맞춰주고, 눈을 맞추고, 뭐 때로는 이제 같이 핸드폰 보면서 뭐 웃기도 하고, 뭐 울기도 하고, 손을 잡고, 이제 이게 이제 뭐 꾸며서 할 수 있는 것은 아니거든요. 제가 잘 아는데. 그리고 이제 보시면 알고, 예, 또 당원분들이 보고 지지자분들이 보니까 이제 그것이 또 퍼지고, 이제 조국 대표도 그걸 이제 보셨고, 그러니까 이제 후보를 바꿔야 된다.
음. 네.
어, 부인으로.
<laughs>
<laughs> 후보자, 후보의 배우자로 바꿔야 된다는 이제 농담이 나올 정도로, 어, 그래서 저는 이제 뭐 너무 고맙고, 어, 단적으로 저보다 밤에 늦게 들어옵니다.
네 네. 음. 아.
예, 너무 감사하고 미안하고 사랑합니다.
음. <laughs>
아, 끝날 때 근데 제가 사실 후보자 배우자분과 같이 조금 많이 다녔거든요.
예예.
예.
근데 막 이렇게 선거운동하러 다니다가 마지막에 어, 우리 후보자를 딱 만났는데 그 이, 이분이 아니다, 거꾸로다. 저희 후보자랑 제가 걸어갔다가 배우자를 만났는데 아니 저는 허그하려고 달려갔는데 그래도 제 남편이지 하면서 <laughs> 남편한테 가서 허그 딱 해주시더라고요.
예.
너무 보기 좋았고요.
음. 아 예. 가산 좀 올라갈 것 같습니다.
어, <laughs> 정말 화목한 가정, 정말 멋진 부부가 열심히 지금 금정에서 뛰고 있습니다.
<laughs> 예. 네. 음. 음.
조국혁신당 어, 후보라서도 그렇지만 저는 보면서 더욱 어, 좀 확신이 생겼고요.
음.
금정에서의 승리는 지금 정권 심판으로 가는 또 하나의 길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금정의 바람을 일으키고 계시는 우리 류 후보께 어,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류 후보님.
예, 부탁드립니다.
예.
이 후보님, 어, 단일화를 위해서 노력하고 단일화 결과는 당연히 승복하실 거고 단일화가 안 될 때는 끝까지 가는 건가요?
예. 예. 아, 저는 단일화가 안 되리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 네, 네.
그러니까 예, 민주당이 우리나라 민주주의를 위해서 오랫동안 투쟁해온 그 역사를 가진 자랑스러운 정당이고, 그리고 단일화를 해야만 이긴다는 사실, 그리고 이제 유권자들, 국민들, 부산 시민들이 단일화를 원한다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국민적 요구를 어, 무시하는, 배반하는 그런 선택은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믿고 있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아, 자. 아, 일단 마지막으로요. 각오 한 말씀 해주시고 전화 연결 마칠게요.
예. 예, 뭐 저는 이제 두 번의 기회는 없다. 어, 사적생의 각오로 이제 정말 열심히 뛰고 있고, 이 금정, 어, 전국으로 보면 작은 지역에 불과할지 모르지만 이 금정에서의 승리를 바탕으로 부산, 부울경을 넘어서 대한민국의 국가 균형 발전, 어, 네, 어떤 초석을 낳겠다. 이런 어떻게 보면 좀 거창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그런 각오로 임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께서 이 금정에 관심을 가지시고 많은 지지와 응원을 부탁드리고, 혹시 조금 더 관심이 있으신 분은 아, 후원금 계좌가 있으니까 아, 후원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부탁드립니다. <laughs>
저기 우리 후원 기자 좀 알려주십시오. 네, 의원님 마지막으로 또 인-, 격려 말씀.
네. 네, 어, 제가 시간이 나는 족족 계속해서 내려, 내려가도록 할 수, 하겠습니다. 지금 국정감사를 앞두고 있어요. 하지만 조국혁신당 어, 의원들은 일당백식 하고 있잖아요. 네, 가서 우리 후보 또 열심히 도와드리고 우리 후보 배우자와 함께 아직도 기억납니다. 그 부대 앞을 같이 밤길을 막 돌아다니던 모습이 기억이 나는데요. 그런 거 계속해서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후보자 화이팅! <laughs>
화이팅!
<laughs> 예, 후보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아유, 아니 그 가산점이 여러 군데 있으신데요. <laughs>
아, 네.